어, 저거 우리가 탔던 거다. 관람차.
대관람차? 언제가 제일 재밌었어?
난 사실 되게 어, 어제도 되게 좋았는데. 어제 뭐 안 했지만. 그냥 차에 있는 것도 좋았는데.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첫날이지 뭐. 처음 봤을 때. 기억이 제일 안 나는데 기억이 제일 나.
환영합니다.
<laughs>
아, 미치겠다.
저 똑같아요, 지금.
뭐가 제일 재밌었어?
나는 일본 온 날.
일본 온 날 공항에서부터?
응.
그치.
아, 망했다.
진짜 같이 여행 가는 느낌이었어.
응. 여행이잖아.
어, 여행이지.
뭐 막 열심히 바닥 이렇게 찾던데?
어, 바닥을 뭐 잃어버려가지고.
뭐, 뭐?
똥이야.
바닥에 네잎클로버 있나 보다가 진짜 귀여운 세잎클로버 하나가 큰 세잎클로버 사이에 숨어 있길래 그 귀여운 거는 네, 주고 싶었습니다.
응.
너무 귀엽지 않아?
응. 귀엽다.
너무 귀엽지?
응.
아, 진짜 장난하지.
기분이요? 완전 좋았죠. <laughs> 아니, 이, 이런, 이런 거는 진짜 너무 의미 부여할 만한 행동 아니에요? 나만 그런가? 그냥 좀 귀엽다, 이런. <laughs> 진짜.